네, 일단은 차를 보러 왔는데요. 차가 앞에 세 대나 있고 중간에 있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좀 차가 약간 사용감이 많고 필름이 있네. 그리고 보면 지금 여기 편마모가 있습니다. 타이어가 편마모가 있고, 이렇게 보시면은 보이시지 싶은데 뒤쪽이 미세하게 편마모가 있습니다. 타이어는 오페라 이고, 그래도
아, 편마모가 있어?
음 여기 보면 백화 산화죠. 백화 현상이 좀 심하게 있고, 그래도 이게 야외 매장에 있는 것을 감안해야 됩니다. 음, 나쁘지는 않은 수준 같은데 일단 첫인상은. 이게 보면 타이어가 여기 이래야 되거든요. 여기 보면 타이어에 디자인이 이렇게까지 홈이 나와 있잖아요. 근데 앞 타이어는 보면 여기 이쪽으로 민무늬가 되어 있습니다. 일단 편마모가 있죠. 한쪽으로는 아니거든요. 아, 앞타이어 편마모. 앞타이어가 편마모가 있다는 거는 좋은 징조는 아닙니다. 에이. 앞범퍼는 부분 도장을 했어요. 이쪽 보면 이렇게 야매 도장을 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확실히 뒤쪽으로는 괜찮거든요. 그러니까 하, 편마모 패스.
네, 타이어는 앞뒤 모두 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대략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사이는 남았습니다. 다만 타이어는 십팔 년산 타이어죠. 십팔 년산 타이어고, 다만 앞쪽에 편마모가 있어서 십팔 년 삼십일 주차 편마모가 있어서 이거 좀 의미가 없네요. 네, 일단 범퍼는 부분 도장이 있습니다. 네, 탈착도 했네. 키가 지금 다 도망갔죠. 뒤 휀다는 도장이 있습니다. 이쪽으로는 판금이네. 네, 판금이 있습니다. 네, 여기 범퍼도 여기 보면 이쪽에 이제 이쪽 부분을 해가지고 도장이 있거든요. 이쪽으로는 판금을 했습니다. 트렁크도 도장이 있습니다. 네, 정리를 하면 트렁크, 그 다음에 뒤쪽 뒤 휀다는, 트렁크는 단순 도장, 뒤 휀다는 판금 도장 이렇게 있습니다. 보면 이 먼지가 밖에 차가 오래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너무 오래 좀 차가 방치가 됐네. 먼지가 많이 쌓였죠. 여기 바닷가 근처라 또 해풍도 많고. 보면 우측은 뭐 수리는 없어요. 우측은 다 괜찮고, 음, 누수의 흔적도 없고, 네, 트렁크도 차는 다행이다. 뒤쪽에 골극을 먹거나 그런 것 같진 않고, 예, 내장재도 보면 판금도 아주 이쪽으로 보면 접합 부분은 괜찮거든요. 그런 거 보면 아주 센 충격을 받아서 수리했다기보다는 좀 긁혀가지고 하우스 부분에 수리하지 않았을까. 이 내장재를 뜯어서 보면 잘 보이는데 지금 뭐 제 차가 아니니까 그렇습니다. 네, 아주 큰 충격은 아니고 보면 이 부분 어디를 판금을 한 것 같습니다. 당연히 범퍼는 탈착이 있고요. 의외로 머플러는 깨끗합니다. 깨끗해요. 네, 이 차는 실내는 아주 깨끗합니다. 그러니까 실외는 여기가 바닷가 근처고 하니까 조금 먼지도 많이 끼고 한데 실외, 실내는 깨끗해요. 그 다음에 이런 것도 보면 깨끗한 편이거든요. 천장이 약간 처지네. 썬루프 있는 차들이 보통 이렇죠. 음. 네, 오일은 max하고 min의 절반, 정확하게는 한 사십 퍼센트 수준에 머물러 있습니다. 네. 전면부는 사고, 수리, 탈착 관찰되지 않습니다. 타벤이 여기 있네. 보고, 냉각수는 지금 색깔이 괜찮은 수준이에요. 보면 이 정도면 냉각수 양도 괜찮고 산도 같은 경우도 이 정도면 피에이치 팔 이상이거든요. 이렇게 냉각수는 건강한 상태고, 여기 보면 불순물도 많이 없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도 슬러지 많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기계적인 컨디션은 좋아 보이고요. 지금 브레이크액은, 브레이크액은 당장 교환해야 됩니다. 수분이 잔뜩 들어찼습니다. 브레이크액은 당장 교환해야 해야 될 상태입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 기계적인 컨디션은 괜찮은 것 같아요. 갈라진 게 없고, 일단 터빈 쪽도 누유가 관찰되거나 하진 않습니다. 보통 오일은 밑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오케이, 누유는 없음. 차는 누유 누수는 없습니다. 어, 뭐 연료 누출 없고, 레일도 깨끗하고 좋습니다. 특별한 특이점은 없어요. 음. 네, 첫 번째 벤츠는 저기 있었는데, 일단 제가 그만 본 이유는 일단 마운트도 좀 손을 봐야 되겠고, 차의 기계적인 컨디션은 나쁘지 않은데 그 지금 돈을 좀 들여서 아무튼 외관이 좀 아쉬워요, 가격에 비해서. 그러니까 일단은 굳이 뭐 저 차를 살 이유는 없는 것 같고요. 두 번째 차를 이제 보도록 하겠습니다.